안녕하세요. 아프로규태입니다. 오늘은 KEC 한국전기설비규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이씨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한국은 그동안 천구백육십이 년 도입한 일본의 전기설비를 기준으로 해서 별 문제 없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발효된 더블유티오 협정으로 인해서 약 한 육십 년 동안 적용되던 일본 체계하고 국제표준 체계가 부딪히면서 일선 현장에서 혼란이 생겼습니다. 실제로 보면 전 세계에서 약 한 팔십삼 퍼센트는 아이씨 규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기업이 수출하는데 제한이 있었던 거죠. 그럼 우리가 바로 아이씨를 적용하면 되지 않느냐. 그런데 접지 방식하고 전선 표준 등에서 판단 기준의 내용이 일치하지 않는 부분들이 현장에 있어가지고 정부가 국내 기업의 해외 진출을 가능하게 하는 동시에 한국 시장에도 적용될 수 있는 새로운 규정인 케이이씨를 이천십일 년도부터 개발을 추진해서 내년부터 적용하는 거로 그렇게 시행이 됩니다. 케이이씨를 적용하는 목적이 전기설비의 안정성과 경쟁력 향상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에 수출하지 못하니까 수출하기 위한 거고, 접지라든지 그런 방법이 맞지 않아서 그거를 더 안정성을 확보하겠다는 거 보시면 됩니다. 국제표준, 해외표준과 국내의 전기설비 기술 기준과 판단 기준, 판단 기준이 케이이씨로 거의 넘어왔다 보시면 되거든요. 크게 보면 저희 전기 쪽이 전기사업법 육십칠 조 전기설비 기술 기준이 있고, 그 밑에 한국전기설비 이제 케이이씨가 들어간 게 된 거죠. 케이이씨는 크게 보면 일 장이 공통사항, 이 장이 저압전기설비, 삼 장이 고압, 특고압, 사 장이 전기철도, 오 장이 분산형 전원, 육 장이 발전용 화력설비, 칠 장이 발전용 수력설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게 보면 다섯 개가 바뀌었거든요. 저압의 범위를 국제표준 전압 범위로 도입했고, 두 번째가 전기설비의 안전미 유지를 위해 국제표준에 부합한 전선 식별 규정을 채택했고, 세 번째가 기존의 종별 접지장 방식을 폐지하고 국제표준에 부합한 접지 방식을 적용했고, 네 번째가 차단기하고 배선공사에 따른 가전류 보호 방식하고 케이블 트래킹 시스템 등 부합했고, 다섯 번째가 기존 발전 설비와 용접 분야를 보일러 및 부속 설비 등 시설별로 통합해서 규정한다 해서, 저는 오늘은 요 세 개만 설명을 드리고 사 번, 오 번은 다음 기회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압의 범위는 KEC 일일일 점 일입니다. 저압이 현형은 저희가 저압하면은 교류는 육백, 직류는 칠백오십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고압은 칠 킬로볼트까지 했는데 케이씨는 교류는 천 볼트 이하, 직류는 천오백 볼트 이하, 고압과 특고압은 현행과 같습니다. 그래서 국제표준에 부합한 저압 범위 설정하고 관련 보호 방식에 직접 적용을, 외국에 있는 그런 차단기들이나 그런 보호 방식을 직접 적용 가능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게 관련 기기의 인증이나 확인 중복 절차를 단순화하고 재생에너지 산업에도 활성화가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전선식별법이 국제표준화 KEC 백이십일 점 이, 일이일 점 이에 보면 내선 규정에서는 알에스티엔에서 R이 검은색, S가 빨간색, T가 파란색이고 N이 흰색이죠. 흰색이고 접지선 같은 경우 녹색이었는데 이제 바뀌면서 갈, 흑, 해, 청, 녹, 노랑. KEC 식별 규정 갈색, 흑색, 회색, 청색, 녹황 교차로 해서 이제 엘원은 갈색이 되는 거죠. 엘투는 흑색, 엘쓰리는 회색, 중성선은 청색, 접지하고 보호도체는 녹황이 교차되는 거 이렇게 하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엘원, 엘투, 엘쓰리, N과 접지가 정확한 케이블이 들어가야지만 되는 겁니다. 국내 규정별 상이한 식별 색상이 일어나 있고 원활한 산업계 적용을 위해서 국내 전선업계하고 협의는 국내 전선업계 쪽에서 미리 이야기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수출도 해야 되니까 국내 전선업계 쪽에서 가장 앞장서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세 번째가 국제표준의 접지 방식을 선택, KEC 일사공이거든요. 제가 오늘은 원래 접지 목적에 따른 분류 여덟 개 해서 계통접지, 보호접지, 지락검출용 접지, 등전위 접지, 피뢰시스템 접지, 정전기 장애 방지용 접지, 노이즈 장애 방지용 접지하고 기능용 접지, 요 여덟 개를 자료를 만들고 있었어요. 근데 케이씨로 변경이 되었는데 바뀐 국제표준을 얘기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되어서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서브노트는 옛날 버전인 거죠. 구버전 되어 있는데 이거를 바뀐 규정으로 새롭게 업데이트해서 다음 동영상부터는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지 대상에 따라서 일괄 적용한 종별 접지 일 종, 이 종, 삼 종, 특 삼 종을 폐지하게 된 거죠. 특고압은 일 종 십 옴이었고 육백 이하는 특 삼 종에서 십 옴, 사백 볼트 이하는 삼 종에서 백 옴, 계통접지 TN, TT, 아이티 계통, 보호접지는 등전위 본딩 등 피뢰시스템 접지, 즉 요게 바뀌게 된 거죠. 이종 접지가 변압기 중성전 접지로 변경이 되는 거죠. 국제표준의 접지 설계 방식을 도입해서 현장 특화된 접지 시스템 구축한 데서 계통 접지에서 전력계통의 이상현상에 대비해서 대지와 계통 접속하는 거, 보호접지, 감전보호를 목적으로 기기 한 점 이상 접지하는 거, 피뢰시스템 접지에서 내격 전류를 안전하게 대지로 방류하기 위한 접지, 계통과 보호와 피뢰 시스템 접지로 나눠지고, 접지 설계 방식이 국내 수용성 향상을 위해서 접지 시스템의 시설 종류를 설정하는데, 그전에는 독립접지, 공통통합접지였거든요. 이제 이게 단독접지, 어찌 보면 단독접지와 공통접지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용어가 정확하게는 이제 단독접지로 바뀌면 됩니다. 특고압 계통 접지극과 저압 접지 계통의 접지극을 독립적으로 시설하는 접지 방식이 단독 접지고, 공통접지는 특고압 접지 계통과 저압 접지 계통을 등전위 형성을 위해서 공통으로 한 접지하는 거, 통합접지는 계통 접지하고 동시 비례 접지의 접지극을 통합하여 접지하는 방식. 요거에 대해서는 이십오 점짜리로 해서 별도로 만들어서 동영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네 번째가 수전 전압비의 접지 설계 시 고려사항에서 저압은 지락전류 계산하고 자동 차단 조건 고려해서 접지하면 되는데, 앞으로 특고압 수전 수용과 접지 설계는 접촉, 보폭 전압하고 대지전위 상승, 허용 접촉 전압을 고려한 접지 설계를, 백데이터가 훨씬 더 많아져야 되겠죠. 기술 자료들이 접촉 전압과 보폭 전압, 대지전위 상승, 허용 접촉 전압 관련된 접지 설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그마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아프로규태였습니다.